따봉? 요즘 애들은 따봉 이런 거 안 하는데? 뭐라 그래야 되나? 좋아요 이렇게 해야 되나? 모르겠다. 새벽이에요, 새벽. 동 트는 거 보이세요? 해 뜨는 시간이 오늘 7시 34분인데 해 뜨는 시간에 맞춰서 켰어요. 여러분께 받은 이 생기를 어떻게 감사함을 전할 수 있을까 하다가 또 누워서 찍네, 또 눕방이네 또. 어? 어떻게 인사라도 드릴까? 안녕하세요. 잘 주무셨어요? 맞다. 너무 춥게 계신다는 말이 많아서 목티에다가 내가 이 기모에다가 조끼, 이 조끼까지 이렇게 입었다니까. 보시는 분들이 추울까봐. 나는 괜찮아. 나 이거 뭐 뜨뜻해. 뜨뜻하고 이불 입고 뭐 이러면 되지 뭐 실내에서. 응? 생각보다 안 추워요. 근데 오늘이 내가 여기 온 중에 제일 추운 날인 것 같기는 해. 지금 봐봐. 지금 영하 12도잖아 지금 아침에. 나는 속초 와서 오늘이 제일 기온이 낮네요. 근데 뭐 서울이나 다른 데는 기온이 계속 낮았더라고. 나 몰랐네. 그 뭐야, 눈도 계속 오고 그랬더라고. 나 그렇게 눈을 여기서 기다리는데 왜 눈이 안 오는 거야? 내가 설산을 얼마나 기다렸는데, 어? 내가 스키장으로 도망갈까봐 속초가 눈을 안 주는 거야? 저 보드 되게 좋아하거든요. 스노우보드. 어? 그냥 확 그냥 보드장 가버린다. 눈 보러. 내 눈을 얼마나 보고 싶은데 이 속초 이거 이러면 안 돼 이거. 어? 이렇게 막 바람만 불고 이렇게 춥고 이럴 거면 어? 강수량도 요즘 낮은데 눈이나 뭐 좀 와야지. 갑자기 화가 또 많이 나네. 이거 봐. 어? 바람만 이렇게 싱싱싱 이렇게 계속 바람만 불어. 바람만. 어떡할 거야. 나가서 걸어야 되는데. 응? 에휴, 정말. 어쨌든. 아유, 아침에 그냥 여러분들하고 또 눈도 일찍 떠진 김에 수다 떨려고 켜왔어요. 눕방은 절대 유지라며 사수할 거예요. 눕방은. 안 지나서 나 당신 생각 아니고 뭐야, 누나 누나 Amsilong 생각 이래야지. <laughs> 이런 노래를 알면 이거 그 나이가 나오네. 어쨌든 세수도 안 했는데 마찬가지예요. 맨날 세수 안 해. 맨날 민낯이고 맨날 꾀재재해요. 그래서 내가 뭐 꾀재재해도 에휴, 뭐 씻고 깨끗하게 하고 예쁘게 하고 이런 모습은 또 나중에도 보여드릴 수가 있잖아. 난 그렇게 생각해요. 어? 봐봐. 내가 아무리 환자라서 티가 좀 나고 그럴지 몰라도, 어? 아니야, 환자 티 안 나, 내가 보기엔. 뭐 부은 거 빼고는. 붓고 뭐 이런 거는 뭐 누구나 자고 일어나면 볼 수 있잖아요. 어쨌든 환자 티가 좀 앞으로 영상에서 나고 뭐 머리가 다 빠지거나 항암하면 또 머리 싹 다 빠지잖아요. 그래도 우리 Amsilong, 우리 전우님들은 이해해 줄 거라고 믿어요. 나와 같은 길을 먼저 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댓글로도 정말 많이 배우고 있어요. 와, 뭐 항암 몇 차 몇 차 했다 수술을 뭐 몇 차례 했고 뭐 와, 난 그런 분들 보면 지금 내 채널에 와주시는 게 저는 오히려 힘을 얻어요. 댓글을 그렇게 감사히 남겨주신다는 것 자체가. 그리고 내 지금 이렇게 서민의 이런 심심한 브이로그를 이렇게 시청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, 구독을 눌러주신다는 것 자체가, 좋아요를 눌러준다는 것 자체가, 뭐 나 래퍼 같았어 조금. 그지? 나 랩 잘하는 것 같아. 그 자체가 고마워요. 예쁜 모습은 언제든지 보여줄 수 있잖아. 나중에 다 낫거나 뭐 어쨌든 뭐 그럴 때 예쁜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 있지. 내가 뭐 맨날 이러고 누워있겠어요? 누워서 찍을 거지만. 그래서 지금 좀 상태가 꼬롬하고 뭐 별로여도 상관없어요. 앞으로가 중요한 거지. 그리고 뭐야, 나는 뭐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뭐 나는 괜찮다고 봐. 머리가 뭐 헝클어져 있든 얼굴에 뭐 눈곱이 있든 말이나 똑바로 하면 되니까. 말도 잘 똑바로 못하긴 해요. 뭐 잘하는 게 없네. <laughs> 어쨌든. 그리고 뭐야, 아무리 내가 거치대를 사줘봐라. 내가 거치해서 찍나. 내가 이렇게 그냥 누워가지고 이렇게 옆에다 놓고 찍지. 어? 거치대 같은 거 찍을 때 막 갑자기 막 설치해야 되고 막 이런 거, 아우 세상 귀찮아. 응? 그냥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싶을 때 그냥 이렇게 세워만 놓고 찍거든요. 아이패드거든요. 옆에다가 이렇게 세워놓으면 나랑 눈높이가 딱 맞아. 예전에 공인중개사 따보겠다고 공부한다고 남편한테 오빠 나 이거 사야 돼 해가지고 샀는데 오빠 말로는 너 공부는 안 하고 유튜브나 볼 것 같다는데 정말 딱이네. 유튜브나 보고 있네. 아니다, 유튜브나 찍고 있잖아 지금은 또. 아우, 큰 그림 큰 그림. 카메라를 매번 막 켜고 뭐하고 이런 것도 귀찮아요 솔직히. 핸드폰으로도 옛날에도 찍어봤는데 아이패드가 화면이 크고 하니까 편집하기도 좋고 좋더라고요. 오빠가 협찬해주신 그런 셈이 되는 듯. 따봉? 요즘 애들은 따봉 이런 거 안 하는데? 뭐라 그래야 되나? 좋아요 이렇게 해야 되나? 모르겠다. 난 MZ세대가 아니니까 뭐. 요즘 세대가 아니잖아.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었는데 잠깐만 또 저 금방금방 깜빡해요. 그리고 또 적어놨어 또. 맞아. 내가 내 영상을 보면서 좀 심도 있게 좀 생각을 해봤어. 어? 내가 내 영상을 고찰을 한번 해봤어. 그랬더니 자꾸 수다를 떨다가 산으로 가더라고. 산으로 자꾸 가. 근데 내가 원래 그러거든요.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도 산으로 가는 거는 뭐 이 산 저 산 다 가 그냥. 그리고 보니까 또 내가 내 거의 리뷰를 내가 적어놨어. 누워있는 게 최고 행복해 보여. 어? 인정? 여러분들도 인정? 여러분들도 누워있을 때 얼마나 좋아요. 누워있는 게 최고 행복. 그리고 초췌한 얼굴, 뭐 헝클어진 이런 머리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써요. 응? 내가 그렇더라고. 나도 몰랐어. 나 막 이런 거 뭐 찍는다 하면 뭐 유튜버들이 막 엄청 막 조명에다가 막 이렇게 하고 할 줄 알았는데 나 그냥 죄송해요. 뭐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긴 해. 이거 두턱 세턱 나와도 절대 거치대를 안 해. 이렇게 밑에서 찍으니까 자꾸 이렇게 두턱 세턱이 나오잖아. 근데 거치대 100개 사줘봐라. 어? 누워서 찍지. <laughs> 언젠가는 이쁜 모습 보여줄 수 있다는 확신과 기대가 있음. 내가 이렇게 나에 대한 이 통찰을 적어놨잖아.
아프면서 달라지는 내 모습이 어찌 보일지 뭐 이런 것들은 내려놨어요. 아니 솔직히 머리 다 빠지고 난 내 민머리가 조금 걱정되는 게 아니라 뭐라 그래야 되나? 기대가 되거든요. 나 옛날부터 막 빡빡이 민머리 한번 해보고 싶었어. 이런 생각 가진 분들 분명히 있을 거야. 민머리가 매력 있어 보인다는 뭐 이런 그럴 수도 있잖아. 또 댓글 달아주세요. 자기 민머리 궁금해서 삭발까지는 안 하더라도 머리가 빠져도 난 괜찮다. 어차피 다시 날 거니까. 머리가 빠진 김에 가발도 써보는 거고 뭐 안 해봤던 다양한 스타일링 해볼 수 있잖아요. 아, 그것도 좋아. 응? 매일 달라지는 제 모습에 나도 지금 적응을 하고 있거든요. 자고 나면 달라지고 자고 나면 달라져요. 계속 그래. 아, 거의 성숙한 신여성이 돼야 되겠어요, 정말. 지금은 약간 덜 성숙한 구여성이야. 앞으로는 아주 그냥 암 캠페인 하는 근절까지는 아니어도 이게 뭐 완전 앞으로 없어지는 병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아주 성숙한 신여성으로서 암을 슬기롭게 대처하는 뭐 그런 여성의 모습을 보여드려야겠어요. 그리고 또 뭐 그 밑에다가 이렇게 또 뭐 적어놨네 또 내가. 이렇게 필 받으면 제가 메모장 켜가지고 이렇게 확 적거든요. 그런 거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가는 이 길에 나침반은 못 되더라도 라디오는 해드릴 수 있어요. 적적하고 삭막한 공기에 촉촉 달콤 윤기 나는 마음으로 함께하는 길이 즐거운 시간으로 기억되길 바래요. 이렇게 적어놨네. 맞잖아. 내가 봐봐. 내가 길을 딱 정해줄 수는 없다고. 내가 뭐 의사도 아니고 가족도 아니고 내가 뭐 보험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몰라 나는. 그리고 심지어 저보다 다 선배님들이세요. 응? 아이고 덥네 또. 그래서 길을 제시를 할 수가 없고 그냥 길을 같이 가는 사람인 거지. 동행자? 근데 내가 이렇게 수다를 떨고 개인 방송처럼 유튜버로서 라디오가 되어드릴 수는 있어요. 심심하면 이렇게 틀어놓고 귀 기울이고 있지 않았는데도 그냥 이렇게 듣다 보면 피식? 그냥 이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이제 뭐라 하나 보자. 그럼 뭐라고 뭐 한다야. 그냥 내가 뭐 알고 있는 내용 아니면 내가 겪어온 내용들 아니 앞으로 갈 내용들을 지금 보여주네. 하다가 갑자기 피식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, 그런 유머. 그런 잔재미. 잔재미 좋아요. 옛날에 친구들하고 옛날이라 봤자 뭐 얼마 안 됐지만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, 야 너는 사람 이렇게 네 얘기를 듣다 보면 개그맨 같고, 어? 왜 이렇게 말을 수다를 재미있게 하냐, 어? 연기도 잘할 것 같고 개그도 잘할 것 같고 막 그렇대. 그리고 말하는 게 이렇게 촥 막 이렇게 빨려 들어가면서 무슨 말을 해도 뭐 그럴듯하게 막 굉장히 포장을 하고 막 이렇게 여유롭게 막 하는 게 꼭 다단계 할 것 같다는 사람 같은 거야. 뭐 무슨. 난 근데 그런 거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요. 시켜줬으면 엄청 잘 것 같긴 해. 응? 막 이렇게 주술사처럼. <laughs> 그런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한테 약을 팔려고 온 사람은 아니에요. 약쟁이 아니에요, 약쟁이. 아, 그리고 나 그거 여러분들이 또 물어보시더라. 한 달살이 여기 집에 대해서. 이제 좀 이따가 나중에 집 소개도 좀 찍고, 이제 저와 같이 이렇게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가이드? 뭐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볼게요. 어쨌든 아침 7시 48분 아침 대바람부터 눈 뜨자마자 브리핑 그냥 생각난 대로 하고 싶어가지고 요 정도로 종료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즐거운 나날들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생기 충만. 진짜 약쟁이 같네. 어쨌든 <laughs> 아이고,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. 감사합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 안경. 어쩐지 앞에 안 보이더라. 히.